SK와이번스 대 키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 SK 흐름이 안 좋습니다. 이대로면 10연패를 면치 못하겠습니다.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내는 키움. 이로써 SK는 10연패를 기록하며 경기 끝납니다.
내 심장. 여러분, 야구 관람하면서 화나는 순간 정말 많으시죠? 야구 안에는 인생이 있다고 할 만큼 기쁜 일도 화낼 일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 저를 비롯한 SK와이번스 팬 여러분들은 속이 정말 답답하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렇게 화를 내는 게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드라마에서 굉장히 화가 난 회장님이 뒷목 잡고 쓰러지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실제로 단 한 번의 분노만으로도 심근경색, 심장마비 등 심각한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분노와 같은 강한 감정이 몸 안의 교감신경을 과활성화 상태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심장 박동수는 증가하고 혈관은 수축하면서 혈압이 높아집니다. 또 혈관 안쪽에 있는 내피세포 기능이 저하되는데요. 이로 인해 혈관이 막히는 혈전 위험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유럽에서 최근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축구 연고팀이 있는 지역에서 해당 팀이 경기에서 패한 다음 날에는 급성 관상동맥 증후군으로 병원을 찾은 남성 환자가 27%나 늘었다고 하는데요. 지속적으로 분노를 느끼면 급성 심근경색 위험이 3배나 증가한다는 하버드대의 연구도 있습니다. 그러니 경기가 잘 풀리지 않아서 화가 나실 때에는 제가 알려드리는 몇 가지 방법을 통해서 화를 한번 다스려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화가 날 때는 숫자를 세면서 쉼호흡하기입니다. 깊은 화가 몰아쳐올 때는 숫자를 세면서 천천히 쉼호흡을 하면 화가 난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둘째, 생각을 글로 적기. 바로 화를 막 표출하는 것보다는 생각하고 느끼는 감정을 글로 써내려가다 보면 화가 난 감정을 추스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분노 유발 대상 보지 않기. 너무 답답해서 화가 날 때는 중계방송을 잠시 끄고 다른 일들을 해보면 어떨까요?
이런 방법들을 숙지하고 야구를 관람한다면 재미도 챙기고 건강도 챙길 수 있겠죠? 다음에는 더 유익한 건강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기자님, 지금 SK 또 졌다는데요?
아.